최근 국토부가 실시하고 있는 서울 주요 지역의 아파트 거래에 대해 정밀기획조사 여파로 자금 출처조사 및 증여세 세무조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토부는 지난 3월 10일부터 서울 강남, 서초, 송파를 일컫는 강남 3구를 비롯해 강동, 마포, 성동, 동작구 등 11개 구의 아파트 단지를 대상으로 자금 조달의 적정성 여부를 집중적으로 조사했는데요. 한국부동산원과 함께 거래 신고 내역을 정밀 분석한 결과 이상 거래로 판단된 사례는 총 204건에 달했으며 해당 거래 당사자들에게는 소명자료 제출이 요청된 상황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조사에서는 특수관계인 간 편법 증여가 주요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특수관계인 간 보증금 과다 의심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땡땡구의 아파트를 15억 원에 매입한 A씨 부부의 경우 국토부 조사 결과 A씨의 아버지가 매도인인 동시에 임차인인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A씨 부부는 아버지로부터 11억 원의 전세 보증금을 받아 아파트 매입 자금을 조달한 것으로 확인됐으며 실질적으로 투입된 자기자금은 4억 원에 불과했습니다. 현재 국토부는 A씨에게 소명자료 제출을 요구하고 정밀 조사를 진행 중인데요. 만약 해당 거래가 특수관계인 간 보증금 과다 사례에 해당된다고 판단되면 국세청에 통보하여 증여세 세무조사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다음은 서울 별별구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47억 원에 매입한 B씨의 증여세 세무조사 사례인데요. 조사 결과 B씨는 매입 자금 중 17억 원은 본인의 자금으로 충당했으나 나머지 30억 원은 대출로 신고했습니다. 그러나 해당 대출금의 실제 출처는 B씨의 부친으로 확인되었는데요. 현재는 B씨가 해당 금액을 실제로 상환할 능력이 있는지, 대출 구조가 적정한지를 중심으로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수관계인 간의 금전 거래더라도 차용증 작성 후 이자 지급 등 실질적인 거래 요건을 충족한다면 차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차입금 규모가 지나치게 크거나 적절한 이자 지급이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증여로 간주되어 증여세 세무조사는 물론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습니다. 국토부는 이번 조사에서 3에서 4월 중 신고된 거래도 검증을 이어갈 방침임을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향후 부동산 거래 시에는 더욱 철저한 자금 출처 관리가 필요하며 증여세 세무조사에 대비해 다음과 같은 사항에 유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 자금 출처의 명확한 소명입니다. 증여세 세무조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취득 시 사용된 자금의 출처를 명확하게 입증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금 조달 계획서 작성 단계에서 필요한 서류가 있다면 빠트림 없이 첨부해야 하며 가족, 지인에게 자금 차용 시 해당 거래가 증여로 간주되지 않도록 사전에 대비해야 합니다. 두 번째, 가족 간 부동산을 거래할 때 시가를 준수하는 것입니다. 가족 등 특수관계인 간의 부동산 거래 시 거래 가격이 시가에 비해 현저히 낮거나 높은 경우 세무당국은 이를 증여로 간주하여 증여세 세무조사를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거래 가격이 시가의 30% 또는 3억 원 중 적은 금액을 초과하여 차이 나지 않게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평소 실제 매매 거래임을 입증하기 위한 서류와 거래 내역을 철저하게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부담부 증여 시 채무의 실제 이전 확인입니다. 부담부 증여를 통해 부동산을 이전한다면 해당 부동산에 설정된 채무가 실제로 수증자에게 이전되었음을 입증해야 합니다. 이때 세무당국은 실질적인 채무 이전이 이루어졌는지를 중점적으로 검토하며 입증 실패 시 증여세뿐 아니라 양도소득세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증여세 세무조사는 부동산 거래 후 길게는 1년 이상 지난 시점에도 이루어질 수 있는데요. 평소 가족 간 거래가 많다면 자금 출처, 실제 거래 여부, 사후 관리까지 철저한 검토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개인이 완벽하게 대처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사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여 체계적으로 계획을 수립하고 세무조사에 대비한 증빙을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만약 세무조사 통지를 받았다면 미흡한 대응으로 불필요한 세금 부담이 발생하지 않도록 반드시 관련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